자, 십 번. 아래 그림과 같이 직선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사와 이 직선과 x축 y축 직선 a는 y, y는 에이엑스의 교점을 각각 에이비씨라고 한다. 오에이비와 오에이비 전체와 오에이씨 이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오 대 일이다. 오 대 일이다. 그럼 일단 전체 넓이부터 구해보자. 전체 넓이부터. 자, 일단 얘는 x절편이 몇이에요? x절편 육이지, 육. 육이어야 얘가 딱 사라져서 사가 되지, 그치? 그럼 y절편 사잖아, 그치? 그럼 이 전체 넓이, 삼각형 오에이비 넓이는 몇이 되니? 육, 사, 이십사에다 반땡해서 십이가 되죠? 근데 얘가 전체 오라는 거잖아. 얘가 오야. 그럼 전체가 오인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삼각형 오에이씨가 일이라고요. 그러면 삼각형 오에이씨는 십이를 오로 나누면 되니까 오분의 십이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괜찮죠, 그치? 자, 그러면, 그러면 여기 길이는 몇이에요? 육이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내가 수직을 내렸어. 여기 h라고 할게. 그러면 육 곱하기 h 곱하기 이분의 일 한 거랑 이 오분의 십이랑 넓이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수직이니까. 그럼 삼 에이치가 오분의 십이가 되니까 h는 몇 나와요? 오분의 사 나오지, 그치? 됐어요. 그러면 여기 넓이가, 아, 여기 길이가, 그럼 여기 좌표가 뭐 콤마 오분의 사가 됐다 이 말이야. 여기까지 괜찮지, 그치? 자, 근데 우리 왼쪽도 한번 살펴보자. 왼쪽. 얘가 지금 넓이가 오라며. 근데 얘가 일이야, 넓이가. 그럼 얘는 사란 소리 아니야? 얘가 네 배가 더 많죠? 그럼 여기다 네 배 하면 어떻게 돼? 오분의 사십팔이 되는 거죠. 오분의 사십팔. 그러면 여기 봐봐. 여기 길이 사야. 여기 길이 이번에는 x라고 해볼게. 보이나? 아, 보이긴 하네요. 그러면 사 곱하기 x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뭐 나와야 돼? 넓이 나와야 되지. 근데 넓이가 여기에 몇 배라고? 네 배라고, 네 배. 왜냐면 전체 오 대 일이니까 얘가 일이면 얘가 사였잖아 아까, 그치? 네 배. 그럼 오분의 사십팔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얘가 이엑스가 오분의 사십팔이니까 x는 오분의 이십사 나오지, 그치? 자, 그러면 다 구했어 우리. 이 x가 뭘 구한 거야? 난 이 길이잖아, 이 길이. 따라서 여기에 x좌표를 구한 거라고요. 이렇게. 맞니? 자, 그러면 이 노란색으로 내가 주황색으로 한 요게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여기다가 대입하면 성립하겠죠? 그럼 오분의 사라는 애가 오분의 이십사 에이랑 똑같으니까 a는 몇 분의 몇이다? 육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됐죠?